오늘의 천자문 신사가복 기욕난량 약속은 믿을 만하게 하고 그릇은 헤아리기 어려울 만큼 크라. 논어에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라 했습니다. 즉, 군자는 한정된 쓰임에 머물지 않고 넓은 도량과 깊은 기량을 지녀야 한다는 뜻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그릇을 키워라. 그것이 곧 군자의 길입니다. 믿을 신, 부릴 사 옳을 가, 덮을 복, 그릇 기, 하고자 할 욕 어려울 난, 헤아릴 량. 오늘의 천자문 신사가복 기욕난량.